저쪽이요. 강령술사와 함께 있던 이교도들이에요. 저 금강에 무슨 짓을 하는 걸까요?
지켜볼 수만은 없겠어. 공격하라!
빌어먹을 훼방꾼 녀석들. 주인님의 계획을 방해하지 못하게 해라.
여기에 기지를 구축하자. 이교도들이 도사리고 있으니 지원 병력도 없이 무작정 진입할 수는 없어.
좋은 생각이에요.
작업 완료. 예, 나으리. 좋아요. 작업 완료. 알겠습니다, 나으리. 작업 완료. 그렇게 합죠. 더 일하라고요? 작업 완료. 거긴 못 짓겠는데요.
그러죠.
좋아요. 그러죠. 무슨 일이죠? 작업 완료.
그렇게
합죠. 거긴 못 짓겠는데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네. 작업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그러죠. 더 일하라고요? 거긴 못 짓겠는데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작업 완료. 그러죠. 네. 예, 나으리. 작업 완료. 작업 준비 끝. 작업 준비 끝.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작업 준비 끝.
장전 완료. 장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빛과 함께하리라.
제가 도와드리죠. 제가 해보죠.
모든 이들을 돕겠다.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정의가 도래했노라. 내 분노를 느껴라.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다시 만나 반갑습니다. 저는 켈투자드입니다. 그리고 당신들께 경고하건대 지금 당장 떠나십시오. 호기심은 죽음만을 불러올 것입니다.
역병을 퍼뜨린 게 너냐, 강령술사? 이 교단이라는 것도 네 소행이냐?
네, 제가 저주받은 자들의 교단에 역병에 오염된 곡물을 퍼뜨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오롯이 제 뜻만은 아니었죠.
그게 무슨 소리지?
전 공포의 군주 말가니스님을 섬깁니다. 그분이 이끄는 스컬지가 이 땅을 정화하고 영원한 어둠의 낙원을 구축할 것입니다.
그 스컬지라는 게 대체 뭘 정화한다는 거지?
그야 물론 살아있는 자들이지요. 계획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믿지 못하겠다면 스트라솔름을 찾아가 보십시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그러지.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가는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네. 가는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공격! 가는 중입니다. 필요한 게 있습니까? 네. 네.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위험한 상황인가? 천박한가? 구원받지 못. 곡물 창고가 텅 비었잖아. 화물이 이미 이곳을 떠났다. 너무 늦었어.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어디가 아프십니까? 그렇게 하죠.
네, 전하. 가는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 게 있습니까? 가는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바라시는 대로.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모든 이들을 돕겠다. 빛과 함께하리라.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정의가 도래했노라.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가는 중입니다.
위험한 상황인가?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내 분노를 느껴라. 물론이지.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리석군요. 제가 죽는다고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이 세계의 더러움을 씻어내는 일은 이미 시작되었으니까.